은퇴는 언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차근차근 준비해서 50대? 아니면 회사에서 잘릴 때까지 버티고 버텨서 60대? 둘 다 틀렸습니다. 은퇴는 나이 먹었다고 시켜주는 게 아닙니다. 돈 없으면 70이든 80이든 죽기 직전까지 일해야 하는 무기징역입니다. 지금 당장 굴릴 현금 자산도 없는데 나중에 어떻게든 되겠지 생각하십니까? 그건 긍정적인 게 아닙니다. 그냥 멍청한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10년 뒤 늙고 병든 몸으로 폐지 리어카를 끌거나 자식 눈치 보며 용돈 구걸하는 비참한 노인이 될 겁니다. 30대라서 괜찮다고요? 50대라서 늦었다고요? 나이 핑계 대지 마십시오. 3040을 봅시다. 월급으로는 답 없다며 빚내서 코인하고 주식하며 한방 역전만 노립니다. 그러다 물리면요? 아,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 배달 음식 시켜 먹고 택시 타고 다닙니다. 정작 미래를 위한 저축은 영환입니다. 이건 투자가 아닙니다. 그냥 현실 도피입니다. 자, 그렇게 늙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지금의 5060 꼴이 납니다. 평생 일해서 깔고 앉은 집 한 채가 전 재산인데 팔리지도 않아 하우스푸어로 전락했습니다. 내가 깔고 앉은 집은 매달 돈을 주지 않거든요. 세금만 뜯어가지. 게다가 다 큰 자식들이 취업 안 된다고 얹혀 사는데 부모 노릇하느라 내 노후 자금까지 털어줍니다. 이건 희생이 아닙니다. 가족 전체의 공멸입니다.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회사는 당신의 가족이 아니고 자식은 당신의 보험이 아닙니다. 계급장 떼고 월급 끊긴 다음날 아침 당신은 무엇입니까? 그냥 돈 없는 늙은 실직자일 뿐입니다. 자본주의에서 돈 없이 늙어간다는 건 인간의 존엄성을 잃는다는 뜻입니다. 세상 원망할 시간 없습니다. 진짜로 돈 없으면 남들처럼 살 생각 버리십시오. 지금부터 철저하게 미친 독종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 남 보여주기식 껍데기 소비를 도려내십시오. 30대 카푸어짓 그만하고 차 파십시오. 차 필요하면 지하철 타세요. 50대 체면 칠해한다고 안 친한 사람 경조사비 뿌리는 짓 멈추십시오. 남들이 좀생이라고 욕합니까? 욕먹으십시오. 그 사람들이 당신 굶을 때 쌀 한 톨 보태줍니까? 절대 안 줍니다. 우리 통장을 갉아먹는 건 식비가 아니라 남들 시선 의식해서 쓰는 허세 비용입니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0으로 만드십시오. 둘째, 기술을 하나라도 익히십시오. 왕년에 내가 부장인데 이딴 소리 할 거면 그냥 굶으십시오. 계급장 떼고 당장 내일 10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까? 없다면 당신은 무능력자입니다. 도배든 용접이든 글쓰기든 스마트 스토어든 상관없습니다. 회사 간판 떼고 돈 버는 야생의 기술을 배우십시오. 퇴근하고 술 마실 시간에 기술을 갈고 닦아야 은퇴 후에도 당당한 현역으로 삽니다. 셋째, 돈 새는 인간관계를 칼같이 손절하십시오. 만나면 돈 자랑하는 친구, 돈 빌려달라는 지인, 신세 한탄만 하는 동창 싹 다 차단하십시오. 은퇴하고 돈 떨어지면 어차피 당신 곁을 떠날 사람들입니다. 미리 쳐내십시오. 그들에게 쓸 돈과 시간으로 차라리 내 건강을 챙기십시오. 고독해질 용기가 없으면 가난해질 각오를 해야 합니다. 은퇴는 60세에 하는 게 아닙니다. 준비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지금 아무 대책 없이 버티고만 있다면 당신의 미래는 축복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허세, 체면, 껍데기 다 갖다 버리고 독하게 살기로 마음먹었다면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댓글로 선언하십시오. 나는 오늘부터 허세를 버리고 죽을 때까지 버는 시스템을 만들겠다. 당신의 그 독한 다짐만이 10년 뒤 당신을 웃게 만들 겁니다. 지금 바로 적으십시오.